먼저 송순호 공동선대위원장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중앙선거대책위원회 회의를 이곳 경남도당에서 개최하게 되어 경남도당 위원장으로서 진심으로 환영하며 오늘 참석하신 박찬대 상임총괄 선거대책위원장님, 강금실 정은경 총괄선거대책위원장님을 비롯한 모든 위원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경남선거대책위원회에서도 이재명 후보의 당선을 위해 경남도당의 당원들과 지지자, 그리고 야사당과 시민사회가 포함된 광장선대본부와 힘을 합쳐 모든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경남선거대책위원회가 영남의 정치를 개혁하고 혁신하는 데 선봉에 서서 반드시 이변과 파란을 일으키겠습니다. 위기에 처한 나라를 구해야 한다는 절박한 마음으로 사적생의 각오로 현장을 누비고 있겠습니다. 중앙선거대책위원회가 경남에서 개최되는 것을 기회로 경남의 30년 숙원사업, 공공의대, 20년 골칫거리인 마산 해양신도시에 대한 의견을 선거대책위원회에 좀 전달을 하고자 합니다. 중앙선대위 찬스를 경남도당 위원장으로서 십분 활용하고자 하는 것이오니 넓은 마음으로 들어주시고 정책과 공약을 확정하는 데 반영이 되기를 희망하며 두 가지 내용에 대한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느 지역이 살기 좋은 것인지 아닌지를 얘기할 때 가장 중요하게 따지는 문제 중에 하나가 병원이 얼마나 가까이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특히 고령화 사회가 가속화되면서 이 점은 지역의 삶의 질을 논할 때 더욱 중요한 항목이 되고 있습니다. 경남은 인구 10만 명당 의대 정원이 2.3명인데 전국에서 두 번째로 적은 수이며 전국 평균 5.9명의 절반에 못 미치고 있습니다. 경남의 유일한 의대 또한 지역적으로 매우 치우쳐 있어서 일부 도시를 제외하고 대부분의 주민들이 의료 서비스를 받기 위해서 오래 가고 오래 기다려야 합니다. 그래서 서울이나 타 지역으로까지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 공공의료 시스템 강화를 위해서는 경남의 공간과 인구 분포 등을 고려한 공공의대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경남 주민 30년의 숙원 사업이 이재명 대통령의 정부에서는 꼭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뭘 해도 되고 된 것은 아무것도 없는 인공섬, 마산만 해양 신도시를 어느 지역 언론에서 표현한 글인데 이보다 이 사업을 쉽게 설명한 글은 없을 것입니다. 1997년 정부의 잘못된 마산만 물동량 예측으로 시작된 이 사업은 가포신항 항로공사를 하면서 발생한 준설토를 마산만 앞바다에 매립해서 64만 제곱미터, 약 19만 평 규모의 인공섬을 만들어서 개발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2014년 매립 완료 이후 11년 동안 민간개발 공모가 5차례 실패하며 개발은 시작도 안 되었는데 소송과 이자 부담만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혈세 2억 4천만 원이 매달 대출이자로 나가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후보 시절 이 문제 해결을 정부가 책임지겠다고 했고 여기 와 계신 김영춘 해수부 장관도 정부의 해결을 약속했지만 결국 달라진 것은 없었습니다. 최근 이 문제를 십수년째 지적해오던 지역의 시민단체들은 토론회 등으로 의견을 모아 민간개발이 아닌 다른 해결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잘못된 항만 정책에서 파생된 인공섬이 오직 시민들의 공간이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민간개발이 아닌 공공용지로 만드는 것을 대선 공약으로 확정해 달라는 것입니다. 더 이상 이 문제를 방치할 수 없습니다. 중앙정부와 지방정부의 지켜지지 않는 약속에 속아온 주민들에게 달라진 정부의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그런 국민주권정부가 되길 희망하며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